안녕하세요, 엔파조입니다. 미 연준의 칠월 금리 인상 전까지는 전체적으로 지수가 하락하거나 횡보를 거듭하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여러 지표와 자료들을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릴리움 최근 홈페이지 기사를 핵심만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유월 십구일 기사는 중국의 광동, 홍콩, 마카오 그리고 그레이트 베이 지역의 주요 저고도 헬기 서비스 업체인 선전 동부항공회사와 계약 내용으로 그 지역을 운영하는 헬리스턴이 백 대의 릴리움 제트를 주문 계획했고, 릴리움 버티포트를 위한 파트너 및 기타 지상 인프라와 추후 설치 장소를 검토 중이고, 릴리움의 인증 완료 후 헬리스턴이 그 지역의 운항과 유지 보수를 맡는다는 내용입니다. 릴리움이 중국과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판매와 서비스 지원을 위해 지사를 오픈하려고 선전시 바오안구와 엠오유 체결을 발표했고, 릴리움 씨이오는 헬리스턴 같은 현지 파트너와 함께 중국에 진출해서 흥분되고 프리미엄 시장과 많은 사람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한다고 합니다. 또한 헬리스턴 회장은 릴리움과의 파트너십으로 중국의 유에이엠 서비스를 제공하고 릴리움의 프리미엄 캐빈 디자인과 혁신 기술을 통해 그레이트 베이와 그 외 지역을 빠르게 여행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다른 유월 십구일 기사도 선전시 바오안구와 릴리움의 파트너십을 다룬 것으로 서비스의 초점은 인구 팔천오백만 명 이상인 광동성과 홍콩, 마카오 그리고 그레이트 베이 지역에 둔다는 것이고, 지역 본부의 목표는 중국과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릴리움 제트의 판매, 서비스, 지원의 촉진과 바오안의 기존의 역량을 바탕으로 그레이트 베이에서 프리미엄 이브톨 운영의 기반 구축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오안구 대표는 바오안이 선전의 항공 관문이자 항공우주 산업의 허브로 대만 지역의 중심에 위치하고 있고 강한 산업 자원과 더불어 저고도 경제발전의 이점을 가지고 있으며 릴리움의 많은 지원과 함께 바오안에서 성장을 희망한다는 내용입니다. 릴리움 씨이오는 중국은 이브톨 업계에 상당한 기회를 제공할 것이고 전체 시장의 이십오 퍼센트를 예상하고 있고 이 지역 발전에 기여할 것이며 감사하다고 합니다. 릴리움은 지금까지 세계적으로 유럽, 남미, 중동, 미국, 아시아 지역의 고객들에게 잠재적인 판매 파이프라인을 보유하고 있고 중국 시장의 진출로 이브톨의 세계적 보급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유월 이십일일 기사는 이탈리아와 프랑스 리비에라 및 그 이상의 vertiport 협업을 위한 릴리움과 어반브이라는 제목으로 릴리움과 vertiport 설계 관리 회사인 어반브이가 파트너십을 발표했고 이탈리아와 프랑스의 리비에라에서 eVTOL 네트워크를 가능하게 한다는 것으로 어반브이는 vertiport 개발을 위한 광범위한 설계와 인프라 전문 지식을 통해서 도심에서 효율적 지속가능 항공이동을 제공하며 릴리움은 로마, 베니스, 볼로냐, 니스, 칸, 트로피즈의 거점과 주요 공항의 접근성에 대한 혜택을 받을 것이라고 합니다. Helipad 크기의 eVTOL을 위한 이착륙 지역의 vertiport는 릴리움의 잠재성을 실현하는 핵심 요소이고 vertiport는 커뮤니티를 연결하기 위해 고속의 저렴한 접근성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릴리움과 어반브이의 파트너십은 유럽의 첫 번째 프리미엄 eVTOL의 제공과 빠르고 효율적인 이동을 촉진할 것이라고 합니다. 릴리움 씨씨오는 어반브이와의 파트너십은 지역항공 운송 인프라의 재구상에 도움이 되고 어반브이의 풍부한 경험과 기업가 정신이 지역항공 여행의 제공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어반브이 회장은 기존 운송 솔루션에 대한 빠르고 효율적이며 안전하고 깨끗한 대안을 가능케 함으로 사람들의 삶을 개선하는 것이 목표이고 vertiport 네트워크와 함께 운영자들이 새롭고 혁신적인 제로 배출 운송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기술적인 지장을 받지 않는 플랫폼을 구축하고 릴리움이 전 세계 어디서든 안전하게 이착륙하도록 협력하게 되어 기쁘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릴리움 최근 기사를 살펴보았습니다. 다우와 나스닥을 합치면 상장 기업이 칠천 개가 넘어갑니다. 신재생, 에이아이 로봇 클라우드, 제약 바이오, 유에이엠 전기차와 같이 크게 섹터를 나눠서 포트폴리오를 잘 짜시면 시황이 좋고 나쁘고에 상관없이 항상 수익은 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